안녕하세요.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삼십, 사십이, 사십육 구간 선박으로 저절만 쓸 수 있는 선박이 있을까요? 복귀해서 배가 많아져서 어렵네요. 복귀해서 아무 생각 없이 클몽 신기해서 태우고 가지고 있던 배를 팔아가지고. 아, 잠깐만. 복귀 캐릭터의 부관한테 태우고 있는 선박이 클레르몽이라고요? 그쵸. 관리기술이랑 항해기술 딸리면 당연히 많이 늘어지지. 그치. 그래서 사실 잘 안 태우거든요. 어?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 드시죠? 어디 보자. 우리 시청자분께서는 부관배가 조금 애매하다 하셔가지고 보시면 클레르몽 타고 다니신다고 해요. 실제로 그러시고요. 심지어 지금 창고도 천오백이 아니라 천삼백사십이죠. 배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 같은 경우에는 어, 상데크를 다 타고 다니세요. 보시면 저거 창고, 어? 혹시 이것도 직접 만드신 건가요? 구 년 전에 누가 만들어준 거 계속 타고 다니신다고? 아, 상업용 대형 클리퍼가 뭐 나쁘지 않은 선박이긴 한데 장갑이 좀 낮다 보니까 요즘 트렌드가 좀 맞지 않는데, 자, 괜찮으시면은 이제 뭐 부가 선박도 잠깐 이제 조금 뭐 손봐드리고 상데크 이것 좀 어, 손봐드려도 될까요? 오케이, 그러면은 그 요즘 트렌드에 맞는 그런 선박을 한번 제가 제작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시청자분한테 뭐 만들어드릴까 좀 찾아보니까 창고를 좀 포기하더라도 속도가 좀 빠르면서 장갑치가 높은 배를 좀 약간 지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그애도 가볼게요. 갑시다. 질질 안 끌게요. 좀 질질 끌걸. <laughs> 오, 잠깐만. 어? 어? 선실? 어, 잠깐, 오히려 좋아. 그냥 이 배에다가 금고를 미친듯이 넣어가지고 창고를 max 찍는 거야. 그게 가능하잖아. 오히려 좋다. 오케이, 됐다. 레파가 좀 애매하긴 한데 제 그 컨텐츠 취지가 완벽한 배를 만들어드리는 게 아니라 괜찮은 배를 만들어드리는 거여가지고 강화 이 정도만. 세로도 가로도 max 해드렸고요. 창고 max. 선외랑 레파는 조금 어중간하긴 한데 그래도 충분히 탈만 하니까요. 네, 엄청 뭐 느린 배도 아니고 조타 숙련도를 이백오까지 올리시면은 수치가 다 올라가요. 그러니까 일단 열심히 타보시고 배는 두 개 드릴 거예요. 하나는 개량 수상 콘스탄트, 두 번째 선박은 개량 좋은 선. 이건 이제 부관 주시면 됩니다. 본캐 부관.